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에서 가장 주옥 같은 예수님께서 설교하신 산, 산상수훈이라는 그런 본문입니다. 그게 오 장부터 계속 나열되어져 있을 때 길게 예수님께서 설교하시는 부분인데, 예수님께서 가르침을 주시는 그 부분은 우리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에 대한 정체성, 그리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이 모든 것들을 다 이야기해주고 있는 아주 중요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종교, 종교라는 거에 대해서 어, 수준이 있다는 거 아세요? 수준이 있다는 거? 저는 가끔은 종교학에 좀 관심이 많아요. 왜냐하면 기독교라는 진리의 종교를 얘기할 때에 이 진리성을 더욱더 부각시켜줄 그 부분의 일반적인 생각들, 그리고 사람들의 보편적인 생각들, 그리고 학문적으로 어떻게 볼까라는 그런 것에 관심이 있어갖고 종교학에도 제가 관심을 보고 이렇게 책을 보곤 합니다. 그러면서 깨달은 것이 무엇이냐면 종교에는 수준이 있다는 거예요. 하등 종교가 있고 고등 종교가 있대요. 고등 종교라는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죠? 하등 종교와 고등 종교가 있는데 그 수준을 나누게 하는 주요 차이점이 있는데, 첫 번째는 깨달음이 있어요. 깨달음. 두 번째는 자기 부정이 있어요. 첫째는 깨달음. 그 깨달음 무엇이냐면 나는 어디로 가는지, 나는 무엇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나는 어떠한 존재인지, 그것에 대해서 물음을 갖고 그 해답을 주고 그 깨달음을 주는 종교가 있대요. 그러나 그렇지 않고 하등 종교로 갈수록은 뭐냐면 본능에 충실한 종교들인 거죠. 내 먹는 것, 쓰는 것, 내게 정말 삶에서 필요한 그런 것들, 깨달음과 깨달음에 이르르지 않는, 어쩌면 깨달음과 상관없이 얻을 수 있는 것에 관심을 두는, 그게 원시 종교에 가깝게 그런 모습들이에요. 그런 의미에 있을 때 깨달음은 아주 중요한 거예요. 내가 알지 못하는 것, 그리고 이 만물이 어떻게 생성되었는지까지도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그 고등 종교. 그래서 사람들은 고등 종교에 점점 점점 나아간다는 거죠. 그러면서 또 한 가지는 구분되어지는 또 다른 말이 있어요. 무엇이냐면 어, 표층 종교와 심층 종교가 있어요. 표층 종교는 수박 겉핥기로 겉에서만 종교에 있는 것을 누리는 그 수혜나 유익이나 이런 것들을 그냥 수박 겉핥기만 하고 있는 그런 종교인들이 가리켜 표층 종교에 심취해 있는 사람들이라고 해요. 심취도 아니죠.
또 더 나아가서는 심층 종교라고 해서 깊이, 그래서 종교에 대한 진짜 코어의 그 핵심적인 유익들, 그리고 거기에서 깨달음들, 이런 것들을 얻는 거죠. 그랬을 때 고등종교, 하등종교의 가장 구분점에서 우리가 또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자기 부정이에요. 특히 자기 부정은 기독교의 꽃이에요. 예수님께서 종의 형체를 버리시고 자기를 부정하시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사건부터, 그리고 심지어는 끝까지 죽기까지 복종하시는 그 일, 그것을 따르고 그것을 믿고 그런 일들을 참되다라고 여기는 자들이 바로 기독교인들이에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종교적 삶에 있었을 때 가장 뚜렷하게 드러나야 될 것, 그리고 가장 심취하며 쫓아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나를 부정하는 거예요. 나를 부정하지 않는 기독교의 그 믿음은 믿음이 아니에요. 나를 부정하는 그 순간부터 믿음이 시작되어져요. 그 모든 길들이 예수님이 먼저 본을 보이신 것을 따라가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일전에 제가 설교했죠. 크리스천 다움이란 무엇이냐? 거기에 핵심 가치는 바로 나를 부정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오늘 본문이 가장 나를 부정하는 종교적 삶의 두 가지를 얘기해주고 있어요. 첫 번째는 구제에 대해서 얘기해줘요. 그리고 또 두 번째는 기도에 얘기해줘요. 저는 기도에 관련된 설교를 할 때 제일 마음이 불편해요. 왜냐하면 음, 어쩌면 지금까지 잘 지내셨던 거에 파장을 일으키는 설교가 자꾸 선포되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종교적 삶에서 자기를 부정하지 않고 나를 더 긍정하며 나아가는 그 모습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종교의 퇴락, 쇠락해지고 승승장구해지는 여러 부흥 이 관계에서 있을 때 가장 근본적인 것이 뭐냐면, 종교에서 자기 부정을 잃어버리는 순간부터는 종교는 점점 점점 퇴락된다, 쇠락되어진다라는 거예요. 반대로 자기 긍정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진짜 종교는 퇴락되어지죠. 그런 부분에서 오늘 말씀 일 절에 보시면 가장 뚜렷하죠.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즉, 사람에게 보이려고 자꾸 하는 모습은 바로 자기 긍정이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나를 자꾸 높이는 거예요.
남들의 시선에서 나를 자꾸 주목시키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나를 드러내고 나의 인기를 더욱 누리고자 하는 그 욕망들, 그걸 쫓아가죠. 그런데 사람은 참 어리석게도 이런 사람들의 매력적이라 여겨요. 그런데 기독교에서는 그러면 안 돼요. 교회에서는 그러면 안 돼요. 교회는 죽어져 가는 사람들만 있어야 돼요. 나를 날마다 치는 사람들만이 진가를 발휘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은 두각 나타나지 않아요. 나의 존재감 없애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에서 사실 구제하는 부분에 대해서 가장 걸림돌이 되는 말씀 구절이 뭐냐면 삼 절 말씀이에요. 삼 절 말씀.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이 말씀 때문에 교회에서 가장 많은 일들을 하면서도 사회에 공헌을 하면서도 욕을 먹어요. 왜요? 티를 안 내야 되니까. 사실 기독교가 정말 많은 일이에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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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한 일들 많이 해요. 그리고 이 우리나라의 근현대사를 진짜 근현대스럽게 만들어준 가장 선봉장이 누구냐면 기독교예요. 삼일운동에도 기독교가. 이 모든 일들이 우리 교회에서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질타를 받아요. 티를 안 내서. 그래서 어, 교회 목사님들이 이렇게 모이시면 가장 가장 코로나 때 답답하면서도 그럼에도 자기 부정의 길을 갔던 게 바로 뭐냐면 사회적 이미지를 탈피하지 못하는 구제. 이것 어떻게 할까? 이젠 티를 낼까? 안 돼. 하지 말자. 이런 얘기들을 했던 게 있어요. 자, 이제 사설을 정리하고요. 구제. 구제 이 일부분에서 얘기하는 것은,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뭐냐면 사람에게 보이려고 자꾸 티내지 말라 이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보시면 됐지. 하나님이 상을 주시면 됐지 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에게 인정받고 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 받을 게 없어 라는 의미가 아니라 바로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관심을 안 두게 돼 있어요. 자꾸 사람에게 인정받으려고 하면 사람이 좋은 것, 사람에게 예쁨 받고 칭찬받을 것에 대해서 힘써요. 그러면 하나님께 관심 두지 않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구제에서도 사람에게 보이지 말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기억해야 될 단어가 주의하라예요. 주의하라. 주의하라는 이 단어의 뜻은 무엇이냐면 그 앞에 머물라라는 뜻이에요.
앞에 머물라는 것은 누구 앞에 머무는 걸까요? 하나님 앞에 머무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머무는 삶이 우리의 삶에서 경각심을 높이고 주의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단어 기억하세요. 주의하라. 두 번째로 어떤 단어를 또 말씀드리고자 하냐면 본받지 말라예요. 칠 절, 팔 절 말씀에 있죠. 그들을 본받지 말라. 이 그들을 본받지 말라라고 얘기하면서 하는 이야기가 바로 뭐냐면 기도에 관련된 이야기예요. 기도. 이 기도에 관련된 것도 무엇이냐면 오 절 말씀에 보시면 외식하는 자 같이 하지 말라. 즉 남에게 드러내려고, 남에게 칭찬받으려고 하지 말라예요. 특히 회중기도, 대표기도로 하는 거기에서 가장 두려워해야 될 자세가 뭐냐면 내가 누구에게 기도를 하고 있지라는 거예요. 저도 가끔 소스라치게 놀랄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기도를 하다 보면 다양한 어구들로 표현을 해서 서로 동감돼야 되고 수많은 기도 제목들이 같이 있어야지 더 풍성해진다는 생각에 너무 집착한 나머지 뭐냐면 사람들이 원하는, 성도님들이 원하는 이 말을 잘하고자 하는 거기에서 제가 푹 빠져서 할 때가 있어요. 그 순간 제일 두려워요. 내가 기도를 누구에게 하고 있지? 기도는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기도는 하나님께 간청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 앞에 간청드린다는 것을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이 인격적이신 분이시면 나도 인격적으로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못해요. 기도의 가장 근본적인 자세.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여긴다면 우리의 말, 행동, 자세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가 하는 모든 그 문구들까지도 조심스러워질 수밖에 없어요. 왜요? 우리 하나님은 돌이나 나무나 이런 신상들이 아니잖아요. 기도를 하는데도 내가 주체가 돼서 내 마음대로 하고 내 걸 원한다고 한다는 거는 기독교식 기도가 아니에요. 그건 아직 원시 종교에서 아직 머물러 있다는 소리예요. 그렇다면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될까? 그게 바로 구 절에서 얘기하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예요. 그, 그래서 주기도문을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이 주기도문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는 자들의 정체성, 그리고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고 나의 가치관은 이런 거야 라고 직접 공표해 주신 그 기도예요. 근데 여기서 또 잘못하면 뭐 안 되는 게 뭐냐면 그냥 이 기도만 하면 되는지 알아요? 아니요. 정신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어떠한 관심, 어떠한 목적, 어디에 초점을 두고 기도하라 라는 거지, 이 문구를 그냥 그대로도 달달달달 외워라 라는 소리는 아니에요.
거기에 무슨 얘기가 가-, 덧붙여져야 되냐면 바로 칠 절 말씀이에요. 칠 절 말씀. 기도할 때 이방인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이거 아주 중요한 말이거든요. 중언부언하지 말라는 거는 뭔 소리 하는지도 모르게 기도하지 말라라는 그 의미를 담기도 하지만 원래 이 단어의 의미는 뭐냐면 반복적으로 무의미하게 계속 되풀이되는 그런 말들 하지 마. 완전 달라질 거요. 여러분들이 계속 기도하시는 기도 제목들 가운데서 인격적으로 주님을 대한다면 어제 하랬던 거 오늘 또 얘기하고 내일 또 얘기하고 매일매일 반복돼서 얘기하는 거가 염치가 있을까요? 하나님 귀가 있으시고 우리의 머리털까지도 세시고 다 아시는 분인데, 심지어는 무슨 말씀을 하고 있어요? 팔 절에서 구하기 전에 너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신다. 아시는 분에게 매일매일 똑같은 거를 매번 얘기해요. 그 관심도 나에게 관심 좀 두려움이 아니라 기도하는 자기 자신의 관심도, 자기 부정이 안 된 기도죠. 그게 바로 이방인처럼 기도하지 말라는 의미예요. 이방인은 그렇게 기도하거든요. 말을 많이 하면 그럴싸한 줄 알고, 계속 반복적으로 하면 되는 줄 알고. 그런데 예수님이 가르치신 기도는 뭐냐면 그게 아니에요. 말을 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 앞에 하는 그 마음으로 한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얼마든지 기도가 훨씬 성숙해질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아직 나의 부정을 생각하지 않고 나를 계속 높이는, 나를 주장하는 그런 종교적 행태와 기도 생활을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너무 큰 죄라고 표현하면 너무 셀 것 같고요. 너무 생각 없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깨달음이 없는 종교는 무의미해요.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이 말씀의 이 내용도 성경에 관심을 두지 않는 사람은 막 살게 돼 있어요. 근데 이 말씀을 연구하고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나에게 깨달음이 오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사람이 바로 뭐다? 제자가 되는 길이에요. 그것을 가르쳐 주신 게 바로 산상수훈이에요.
세 단어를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주의하라. 하나님 앞에서 머물러라. 이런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나를 점검하고 돌이켜보고. 두 번째, 두 번째가 뭐예요? 본받지 말라. 남들은 다 그렇게 해도 본받지 말라. 그들 무의미하게 그냥 어, 잘 가는 것 같아, 복된 것 같아 라고 그걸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진짜 본받고 닮아야 될 것은 예수님 그리고 말씀이에요. 그걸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라요. 세 번째는 그렇게 하세요. 그렇게 이렇게 하라는 것에 이 기도의 뒤에 있는 이거의 가장 중심적인 건 뭐죠? 여기에서 예수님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십니까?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십니까? 아니에요. 자기를 부정한 기도의 표상이에요. 그래서 이 주기도문을 또 들여다보고 혹여나 또 이 말씀에서 깨닫고 그러시려면 나를 먼저 부정하는 것에부터 시작되어져요. 그래서 새벽 이 이른 아침에 자기를 부정하십시오라고 설교하고 있는 제 마음도 불편한데, 그럼에도 우리가 살 길은 자기를 부정하는 것이고요. 그 안에서 구원의 기쁨을 누릴 수 있고요. 나를 부정할 때 진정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풍성함과 평강을 누릴 수 있어요. 그것을 많이 누리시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라요. 오늘도 고대도 스스로를 부정하시고 하나님과 그리스도만 존귀케 되어지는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